안녕하세요. 파운더 수석 다이아몬드 황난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체력단련 우리 오늘 같이 얘기해 볼게요. 체력단련은 암웨이 사업의 첫 번째거든요. 이유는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숨어있는 속뜻은 이렇지 않을까 하는데 한번 봐주세요. 이 이야기는 강남의 논술 특강에서 논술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건데요. 아, 저게 성공의 노하우가 들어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사람이라고 상상해 주세요. 그리고 사람은 뇌를 쓰고 그 다음에 몸을 쓰시는 분도 있죠. 그 다음에 마음을 쓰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한 명의 사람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데 몸이 주체인 사람도 있고 마음이 주체인 사람도 있고 뇌가 주체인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상상해 볼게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마음이 주인인 사람은 결정을 내리고 명령을 내리는데 마음이 내켜야 하죠. 기분이 좋아야 하고 기분 나쁘면 안 하고 마음 가는 대로 하다 보면 체계적이거나 이런 데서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을 수도 있대요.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거는 몸이 주인인 사람도 있죠. 예를 들어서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소풍을 가야 돼요. 아침에 그럼 저절로 벌떡 일어나죠. 근데 내일 하기 싫은 뭘 해야 돼요. 그러면 침대에서 일어나기 싫죠. 머리는 일어나야 되는데 몸이 뭐라고 해요? 일어나지 말고 조금만 더 자자 하죠. 그래서 5분만 5분만 하다가 보면 지각하기도 하고, 몸은 서면 앉자 하고요. 앉으면 또 눕자 하고요. 누우면요 자자 그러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몸이 주체가 되게 살면 내가 가진 재능을 더 크게 발휘하는 삶이 아니고 태어났을 때 가지고 있는 재능조차도 제대로 활용 못하고 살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그런데 뇌가 주인인 경우도 디테일하게 나눠보면 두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걱정거리가 주인인 사람도 있고 내가 원하는 대로 계획대로 명령을 내리기도 하고. 상상해 볼게요. 걱정거리가 주인인 사람은 아무 행동도 하지 않고 생각만 하죠. 미리 걱정. 그래서 일어나지 않은 일을 걱정하고 걱정하고 걱정하고. 그럼 저녁 되면 어때요? 엄청 피곤해요. 근데 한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세상 일을 다 한 것처럼 느끼거든요. 걱정보다는 명령을 내리면 어떨까요? 이 얘기하면 나이가 나오는데 혹시 로버트 태권브이 아세요? 그 다음에 아니면 독수리 오형제 상상해 볼게요. 독수리 오형제는 그 로버트가 딱 있어요. 그러면 여기 조종관, 5명이 탄 조종관이 찡 하고 들어가서 접속이 되죠. 착착. 그러면 조종을 했을 때 팔도 들고 다리도 들고 날라도 다니고 뭐 폭탄도 쏘고 이런 거 하잖아요. 뭐냐면 뇌에서 어떤 행동을 하라라고 지시가 내려지면 그거에 따라서 몸을 움직이다 보면 이 뇌가 명령을 계획대로 목표대로 추진하다 보면 훨씬 잘 되죠. 그래서 성공한 사람일수록 살펴보니까 뇌를 명령 내리는 거에 가장 많은 부분으로 사용을 하니까 훨씬 더 체계적으로 계획적으로 되더라거든요. 근데 그걸 암웨이 사업으로 예를 들어 볼게요.
암웨이 사업을 체계적으로 재밌게 잘하고 싶으면 뭐부터 해야 되냐면 마음이 주체가 아니고 몸이 주체가 아니고 뇌가 주체인 사람으로 먼저 바뀌어보는데, 뇌가 주체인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운동이죠. 뭐. 운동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해보셨죠? 어떻게 해야 돼요? 추리닝 갈아입는 것부터 힘들어요. 운동화 신고 현관문 여는 것부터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그걸 탁 하고 나서고 나면 어때요? 정말 운동 기분 좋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된다 하지만 일주일에 5번씩 운동하는 사람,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하면서 잘하지 않죠. 마음이 권하지 않고 몸이 권하지 않으니까. 자, 근데 일주일에 5번은 45분씩 운동을 탁 하면 어때요? 나는 내 몸을, 내 마음을 내 계획대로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럼 내가 꿈을 크게 가지고 목표를 크게 가지면 어때요? 내가 태어났을 때 가지고 있는 가능성보다 더 많이 활용할 수 있고 자기 개발도 한다면. 그래서 암웨이 사업은 평범한 누구나 하는 게 맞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뇌를 명령하는 데 쓰고 이 시스템 속에서 배우고 플랜대로 계획대로 진행하고 나보다 선배님이신 나한테 가이드를 해주시는 스폰서님들하고 그다음에 선배 그런 암웨이 ABO님들의 강의를 듣고 책을 보거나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암웨이 사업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맞아요. 1번부터 실행할 수 있다면. 그래서 1번부터 도전해 봅시다. 체력 단련 화이팅입니다.